안녕하세요, 김Daniel입니다. 목회자는 영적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목회자는 최소한 영적 세계에 대해서만큼은 전문가가 되어야 합니다. 악한 영에게 공격을 당해서 자신이 맡고 있는 양떼들이 심각한 영적인 피해를 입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해결해 주지 못하고 병원에 보낸다거나 다른 영적 능력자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하는 그런 일이 발생해서는 안 됩니다. 모 중형교회의 목사는 사모가 영적으로 공격을 받아서 심각한 귀신 들림 그런 상태인데도 자신이 그것을 해결할 수가 없어서 다른 축사 능력자에게 부탁을 하는 그런 웃지 못할 일이 실제 현장에서는 일어나기도 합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어둠의 악한 영들도 자기네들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음을 알고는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목회자들은 자신들이 먼저 금식과 기도 훈련을 통해서 영적인 능력자가 되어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이런 영적인 문제들을 직접 해결해 줘야 합니다. 악한 영의 공격은 미미할 때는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지 못하게 한다거나 기도를 하지 못하게, 찬양을 하지 못하게 그렇게 뒤에서 배후에서 역사를 합니다. 그렇게 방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졸리게 한다거나 잡념이 들게 하기로 한다거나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그 잘 못하게, 그러니까 게을리하게 그렇게 배후에서 역사를 합니다. 대개 이 정도의 공격은 우리가 그 그네들이 귀신들이 악한 영들이 생각을 통해서 그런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 정도 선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즉각 물리쳐야 합니다. 그렇게 방어를 하지 않으면은 더 심한 공격이 가해집니다. 실제 제가 이 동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원고를 준비할 때도 눈이 침침하게 하고 눈이 따갑게 하며 졸음이 오게 만들었습니다. 그런 공격을 제게 가해왔습니다. 제 경우는 이것이 악한 영의 공격임을 잘 알기 때문에 즉각 대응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원고를 작성했습니다. 예전에도 제가 가스를 할 때 자판을 터치하는 손가락을 마비시킨 적도 있습니다. 그것도 자신들에게 피해가 가해지는 그런 내용을 발표할 때는 꼭 그렇게 악한 영의 공격을 저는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런 경우를 실제 여러 번 경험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정체가 드러나는 그런 내용의 글을 발표하거나 자신들에게 심각한 피해를 줄 수 있는 그런 내용을 발표할 때면 꼭 그 공격이 집요하게 그렇게 가해졌습니다. 그런 방해, 그 악한 영의 방해를 저는 받아왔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도 사실 귀먹고 벙어리가 된 악령도 접근하더군요. 유튜브를 못하도록 아마 막아보려는 그런 의도가 아닌가 저는 생각해 봅니다. 제 영적세계 이야기 시리즈가 그동안 다섯 번 정도 발표되었습니다. 그런데 참 인기가 없습니다. 제가 원래 타고난 그 인기 유튜버는 분명히 아닙니다. 그렇지만 음, 왜 영적 이야기 이 동영상만 다른 동영상에 비해서 거의 절반 정도밖에 조회수가 되지 않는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물론 제가 언변이 뛰어나지 못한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구독 횟수가 저조하겠습니까? 분명히 내용도 제가 직접 체험한 실제 영적인 이야기로 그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말입니다. 남의 이야기를 펌한 것도 아니고 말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안식교의 그 이단 목사가 전하는 메시지는 구독자들이 그 수백만이 그 봅니다. 백사십만 이상의 구독 조회수를 기록한 그런 경우도 있더군요. 근데 왜 그렇게 이단 그 미혹의 메시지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 보냐는 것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단순히 그 비록 이단이지만 그 사람이 전하는 그 사람이 언변이 뛰어나서 아니면 내용이 알차서 제목이 호기심을 발동하는 그런 제목이어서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은 간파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도 배후에서는 악한 미혹의 영이 그 역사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미혹의 그 세계로 악한 영들이 끌고 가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사람이 그 미혹의 메시지를 보게 한다는 겁니다. 악령이 조금 더 심한 공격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모든 질병이 악령의 공격으로 발생하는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그런데 그 상당수의 질병이 실제 악령의 공격으로 그 발생합니다. 실제 많은 질병이 악령이 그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질병을 악화시키기도 하고요. 그리고 재발시키기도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울증이나 공황장애나 간질발작이나 분노장애 및 그 자살 충동은 거의가 배후에서 역사하는 악령의 공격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명심할 수 있기 바랍니다. 실제 영안으로 보면은 개나 고양이, 여우나 뱀 같은 그런 동물로 보입니다. 그런데 동물로 보이지만 이것은 악한 영의 작용임을 알아야 합니다. 여기서 영안으로 보면은 개, 고양이, 뱀 그런 그 동물로 보이는 것을 두고 귀신의 그런 모습으로 그렇게 작용하는지 아니면 실제 그런 동물의 혼이 그 사람에게 그렇게 침범하는지에 대해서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다 저렇다 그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단정 짓지는 않겠습니다. 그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귀신을 쫓아내는 축사 사역자 중에 그 영안이 열리지 않은 그런 축사 사역자가 쫓아낼 때 너 누구냐라고 그렇게 그 귀신에게 물었을 때 난 얘 시어머니다, 친정아버지다, 사촌 오빠다 그런 대답을 하잖아요. 근데 실제 그런 그 영안이 열린 그 사람의 눈으로 보면 실제 귀신이 그런 모습으로 찾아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어머니, 친정아버지, 사촌오빠 그런 실제 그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생전에 그 사람의 모습으로 그렇게 찾아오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귀신이 속인다는 겁니다. 그렇게 귀신의 능력은 그 다른 사람의 모습으로 그 변환할 수 있는 그런 능력까지 있다는 겁니다.
그 예전에 그 유명한 축사사역자가 그렇게 귀신이 하는 말을 곧이 듣고 불신자 영혼이 그 귀신이라고 그렇게 그렇게 주장을 했다가 이단으로 낙인 찍힌 것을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줄 압니다. 그런데 실제 그 귀신들이 그 그런 모습으로 그렇게 찾아오기도 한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본다면 동물의 모습으로 보여도 사실 귀신이 악령이 그런 모습으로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더 공부를 해서 그 확실히 그 증명이 되면 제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는 그 귀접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귀접이라는 것은 실제 귀신과 즉 악령과 사람이 관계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도 음란 귀신이 작용하는 것인데 본인이 이런 걸 즐기면은 악령이 나가지를 않습니다. 이럴 경우는 그 설령 축사를 한다고 해도 다시 거의 백 퍼센트 다시 침범, 침범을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음란한 그런 생각을 그 귀신에 넣을 때 바로 그 단계에서, 생각의 단계에서 경계하고 그렇게 대응을 하지 않으면은, 맞서지 않으면은 그 안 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영적 세계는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우리 육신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실존하지 않는 것이 아니고 실존하는 세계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겁니다. 그리고 악령은 쉼없이 그리고 끈질기게 우리를 공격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도 안 됩니다. 악령이 조금 더 심한 공격은 실제 교통사고를 유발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육신을 그 일시적으로 마비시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교통사고가 발생해서 사망자가 발생한 장소에서 잇따라 그 교통사고가 계속해서 일어나기도 하는 그런 경우를 우리는 뉴스에서 듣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우연히 일어나는 것일까요? 아니면은 그 귀신이 그 작용해서 악한 영이 작용해서 일어나는 것일까요? 보통 사람들은 그냥 우연히 일어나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악한 영의 공격으로 일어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크리스찬은 운전할 때도 쉬지 말고 방언기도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방언기도를 제가 하루에 두 시간 이상씩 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데 좀 더 나아가서는 방언기도를 생활 속에서 수시로 하는 것이 참으로 유익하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제 경우는 운전할 때는 반드시 방언기도를 하면서 운전을 합니다. 여러분도 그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방언을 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 다른 이 방언기도를 동영상을 틀어놓고 그렇게 마음속으로 따라해도, 그렇게 집중해서 따라해도 효과가 있으니까 한번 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적으로 상당한 유익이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제 간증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년 전에 갑자기 한쪽 팔이 마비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심해지더니만은 급기야는 그 상반신 반쪽이 완전히 마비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통증도 점점 극심해지더군요. 운전을 하다가 도저히 더 이상 운전을 계속할 수가 없어서 갓길에 차를 세워놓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는데 성령님의 세미한 음성이 들렸습니다. 성한 손으로 그 마비된 그 어깨 위에 얹은 뒤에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즉각 물리치라는 성령님의 세미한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제가 순종을 했습니다. 성한 손을 어깨 위에 얹은 뒤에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즉시 치유되라, 그렇게 믿음으로 외쳤습니다. 그런데 일, 이 초 만에 마비가 풀리고 통증이 사라지더군요. 극심한 통증과 함께 마비가 되었던 것이라서 시원하게 통증이 사라지면서 마비가 풀리는 것이 너무나 신기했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것도 그 아마 그 악한 영의 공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본 것은 제가 축사를 할 수 있다는 것을 그렇게 보여주시더군요. 그러나 티비 조슈아 목사 정도의 그런 능력을 갖출 수 있을 때까지는 제 영역을 배가시키는데 아직은 집중해야 될 줄로 압니다. 앞서 발표한 동영상 그에서 그런 간증들을 제가 여러 번 소개했습니다만 아직은 그렇게 적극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돕는 그 정도의 영적인 능력은 아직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금식과 기도로, 특히 방언기도를 꾸준히 계속해서 영적인 능력을 배가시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금식기도도 영적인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배가시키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나아가서는 자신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다른 이들을 돕는 치유 축사 사역자로 여러분도 발전할 수 있기를 그렇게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영적세계 이야기 그 여섯 번째 이야기, 악령의 공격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